안녕하십니까. 해운대갑 국회의원 후보 하태경입니다. 오늘 대한민국 유권자 총연맹에서 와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저희들은 사실 국민의 종이죠. 국민의 위임을 받아서 시키는 일을 하는 사람인데, 일을 하다 보면 내가 많이 주인인 것처럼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초심을 생각하는, 초심을 잊지 말아야 된다 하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는데, 또 사람이기 때문에 또 교만한 마음이 들 때도 있고, 또 건방져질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럴 때마다 제가 다시 찾아보는 글귀가 있는데, 그게 국회의원 당선되었을 때 받는 국회의원 선언문 같은 겁니다. 그게 이제 똑같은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거기 내용하고 이 내용하고 사실 똑같습니다. 내용적으로 똑같은데, 저는 이 내용을 저한테 주신 것 그 자체를 국회의원 다 됐다 생각하고, <laughs> 그 다짐, 그 결의를 한번 상기시켜주는, 제 마음에 한번 더 새기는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고 싶습니다. 제가 이제 8년 동안 국회의원 하면서 제 나름대로는 눈치 안 보고 소신껏 한다고 했지만은 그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 저 때문에 뭐 힘들었던 분들도 있을 것이고, 또 저 때문에 또 기뻤고 또 오히려 더 혜택을 받고 이런 분들도 있을 겁니다. 제가 삼선이 되면 제가 그동안 유지해왔던 소신을 굽히지 않는, 그리고 우리 국민 대다수를 위해서 당당하게 가는 그 길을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 선거운동 하다 보면 욕을 많이 듣습니다. 아주 많이는 안 들어도 욕을 듣습니다. 근데 요즘은 저한테 욕하는 사람이 좌판지 우판지 제가 구분이 안 됩니다. 제가 좌우 가릴 것 없이 다 쓴소리를 하고 다 비판을 하기 때문에 제가 뭐 정치를 잘못하는 건가 뭐 이런 생각을 할 때가 또 있는데, 많은 분들은 그래도 제가 항상 바른 말하고 이제 해야 될 이야기 한다고 응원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좌우 가릴 것 없이 다수 국민들 대표하는 그런 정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유권자 섬김의 참 정신이 아닌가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대한민국 화이팅!